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저번 주에 말씀이 풀어지게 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내용은 요약하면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체험을 많이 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각자 다 나타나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복음에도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복음에도 능력이 있다. 사도행전 2장을 보면 베드로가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를 했는데 3,000명이 회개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역사는 나타났지만은 은사를 활용하는 부분들이 조금 부족했던 것이 베드로 목사인 것 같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3,000명씩 회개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는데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아나니아 삽비라가 나옵니다. 이 아나니아 삽비라가 그 공용하며 통용하며 쓰는 땅값 얼마를 감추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날 말하면 눈이 멀었습니다. 돈에 눈이 멀어서 감추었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 삽비라가 어디든 간에 거짓말을 했습니다. 시체가 메어갔습니다. 시체가 그냥 메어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으로 네 거짓말한 것을 망한다 했을 때 망했는데 사람들이 봤을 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능력을 줬는데 3,000명씩 한 번씩 설교해서 강의하면은 말씀을 선포하면은 3,000명씩 회개하고 자빠지고 뒤집어지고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깨닫고 돌이키고 잘못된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서로 공용하며 통용하고 힘썼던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나니아 삽비라 두 사람을 제대로 회개시키지 못했습니다. 만일 하나님 제게 그런 능력을 줬다면 3,000명씩 회개시키는 능력을 줬다면요, 아나니아 삽비라를 불러놓고 오늘날 말하면은 영수 철수를 불러놓고 순자 밥자를 불러놓고 집사 권사를 불러놓고 잘못된 부분들을 집사 밥자 부부 불러놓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땅값 얼마 감추은 걸 하나님 보여주셨습니다. 분명히 거기도 보여주셨습니다. 그 왜 거짓말합니까? 안 하고 하고 책망도 하고 제도 깨닫게 하고 기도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제게 보여주셨던 것은 무섭게 해라는 게 아니고 두렵게 해라는 게 아니고 기도해 주라 했습니다. 기도하고 그 사람이 회개가 터져나올 겁니다. 3,000명 회개하신 능력을 받았는데 호구 두 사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기도해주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돌이켜서 그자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해서 돌이키면 하나님이 그를 멋지게 써주십니다. 과거를 붙잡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은사자들이 2% 부족한 게 그게 부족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어떻게 전파됩니까? 복음의 능력이 전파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베드로가 언변이 좋아서 사람이 모여드는 것도 아닙니다. 베드로 하면은요, 말도 어눌하고 어부였습니다. 제 일자 무식입니다. 잘 배운 거 없습니다. 고기는 잘 잡았는데 그도 제일 잘 잡는 고기를 못 잡아서 예수님한테 아웃당할 뻔 했잖아요. 밤새 우리가 수고해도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그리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러나 우리 이로는 도저히 맞지 않지만은 말씀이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나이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물이 터지도록 고기가 잡혔다는 거예요. 이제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래 말했습니다. 베드로가 3,000명이 회개시킨 능력을 받아서도 두 사람 그분을 살리지 못했다면 하나님 앞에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 많이 모이는 교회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 모이는 곳에도 그 하나님이 함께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분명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한다 그랬습니다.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구하는 것을 이루어 주리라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복음은 지식으로 전한 거 아닙니다. 명철로 전한 거 아닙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이 풍부해서 논리적으로 복음을 잘 설명하여 된 일도 아닙니다. 베드로, 오직 성령의 역사로 된 일입니다. 성령의 역사 3,000명 회개시킬 능력으로 베드로에게 능력을 줬다면 두 사람도 성령의 역사로서 변화시키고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이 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받은 은혜를 순간순간 잊어버렸던 거죠. 그것은 옛날에 잘 살 때, 잘 될 때, 그 뭡니까? 고기 잡으러 돌아다니고 그렇게 했던 그 시절을 생각 못하고 하나님 복음 전하는 세워줬던 얼마나 귀한 자리입니까?
아멘.
그런데 3,000명 회개시키라고 하나님 보낸 거 아닙니다. 두세 사람, 두 명도 굉장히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라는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GOODTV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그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까요? 이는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훈련시키는 그 과정 속에서 열심히 준비하다 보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채워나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준비란 무엇입니까? 이 준비는 외적 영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 다시 즉 마음의 청결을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외적으로 3,000명 회개시킨다 하더라도 2명 내적으로 청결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지 못했다면 그거는 생각해봐야 될 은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수천 명, 수만 명을 회복시키고 복음을 전파하고 역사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한두 명 영혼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것도 생각해봐야 될 문제입니다. 능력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가까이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능력이 나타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면 즉 마음의 청결을 말하는 것입니다. 설교자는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되고 또 세상 사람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구별된 마음도 삶도 없이 준비 없는 설교를 하기 때문에 아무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설교자는 또 주의 종들은요, 또 뭡니까? 교회에 가면은 지도자급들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구역장님들, 이런 지역장님들 보세요. 능력이 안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준비된 삶을 갖고 해야 됩니다. 다듬어져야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과 기뻐하는 마음, 즐거워하는 마음들이 임하기를 예수님은 축원하겠습니다. 어둠의 권세는 물러갈 것입니다. 저주는 끊어질 것입니다. 질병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혹시나 GOODTV 시청자 여러분 아픈 자 있습니까? 치료의 강선을 바랄 것입니다. 질병이 물러가라, 병마가 물러가라, 다 떠나가고 벌떡 일어나 걸고 걷고 뛸지어다. 베드로는요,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자를 이렇게 세웁니다. 앉은뱅이입니다. 베드로가 세운 게 아닙니다. 함께 동역했던 자도 또 있었습니다. 요한입니다. 요한 같이 갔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같이 갔을 때 성령은 역사합니다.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곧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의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걸음걸음 내 뛰었네 찬양했네. 걸음걸음 내 뛰었네 찬양했네. 곧 나사렛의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한 것이 아니에요. 요한이 한 것도 아니에요.
복음의 능력을 이행하시는 분이 계신데 우리 속에 역사하신 성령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질병 중에 고통당하는 자 있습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는 우리를 버리지 않고 늘 우리와 동행하며 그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의 종들은, 설교자는 자신이 먼저 말씀대로 성령을 따라 살고 그 구역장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산 것을 곱씹어야 돼요. 말씀대로 살고 곱씹고 또 씹어야 됩니다. 씹고 또 씹고 소화시켜야 돼. 안 되면 소화제라도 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말씀을 또 듣고 다 재훈련 받고 반복되어서 그 곱씹고 또 소화시켜야 돼요. 소화시켜서 양떼들에게 먹여야 합니다. 꼭꼭 씹어서 그 말씀 왜 이래 단지요? 그 말씀 왜 이래 단지요? 할렐루야. 그 말씀을 곱씹고 전해주는 겁니다. 전하게 되니 아무 능력이, 그래서 곧 먹여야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것 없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정보나 지식 전달로 생각하면 됩니다. 전달은 그러니까 아무 능력이 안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생명의 말씀이 풀어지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자신이 살아내지 않는 설교는 자신의 삶이 살아내야 됩니다. 자신의 삶이 막 죽어져야 됩니다. 자신이 살아내지 않는 설교는 아무리 좋은 문장력과 미사여구를 적고요, 설득력이 있고 겸비된다 할지라도 이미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영을 깨우지 못합니다. 이런 설교는 감성을 자극하나 혼적인 계시를 하게 하는 동기는 될지 몰라도 생명을 살리고 영을 터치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광재 목사가 설교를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좀 무식하게 하잖아요. 인간이 돼 사람이다 앵가에 헤쳐먹어서 하잖아요. 앵가에 해서 하잖아요. 그런데 능력이 나타나는 이유는요, 무식해도 나는 내 속에서 예수님이 함께하고 내 속에서 성령이 함께하고 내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는 걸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좀 살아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되지 뭐. 할렐루야. 뭐 어차피 나는 안 되는 인생이었지만은 그분이 일하시니까 그분이 그분이야. 여러분들 믿는 GOODTV 시즌 여러분 믿는 그분, 할렐루야, 하나님. 이 하나님은 <clears throat> 제대로 믿을 때 삶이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교육 현장과 설교는 차원적으로 다릅니다. 여러분, 세상의 교육 현장과 설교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상의 교육은요, 혼과 감성을 자극하지만 설교는 더 깊은 영을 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깊은 영을 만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성경을 읽고 외우지만은 달달달달달 외우지만은 말씀대로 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보와 이 지식을 머리에 쌓는 것일 뿐입니다. 정보와 지식이 머리에 쌓여지면 안 됩니다. 이러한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좋은 글, 아름다운 글, 뭡니까, 옳은 글을 다운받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다운받고요. 짜집게 하고 여기서 요 말씀 저기 저 말씀 짜집게 하는 거야. 지금도 짜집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도 GOODTV 시청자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형상회복 말씀을 듣고요, 지금 짜집게 하는 사람은 다 버려야 돼요. 하나님 제대로 짜집게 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또 자기 견해를 담아 전하지만 능력 없는 윤리는 깽가리가 되는 것입니다. 좋은 말씀이라고 능력자의 말씀이라고 남의 설교를 카피해서 뭡니까? 전하는 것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냥 그거는 울리는 깽가리 같은 거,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의 권세가 능력이 임하길 바라겠습니다. 이 하나님은 질병을 치료할 뿐 아니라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들을 고치시며 생각과 모든 이론을 파하며 높아진 것을 파하며 낮추시며 내가 낮아질 때 하나님은 다시 올려주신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는 축원합니다. 그것은 온전하지 못한 반쪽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살아낸 십자가를 통과한 그 경험의 능력이 말씀에 실려야 됩니다. 내가 겸손하게 십자가를 통과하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그런 경험의 능력이 차곡차곡 쌓여야 돼요. 쌓이고요, 오른발 때리면 왼발과 돌려대면 맞아주는 그런 역사가 능력이 말씀에 쌓여 말씀에 실려야 돼. 그런 체험적인 능력이 말씀에 실려야 그의 생명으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즉 말씀으로 살아낸 경험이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릇이고 그 그릇 위에 성령이 부어주셔야 됩니다. 성령이 부어지는 것인데 이것을 모름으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유명한 사람이나 유명한 사람이 쓴 말씀을 사거나 도용해서 전하는 어리석고 준비 안 된 어리석은 사람들, 그런 목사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요즘은 이런 거짓 목사들을 위해 설교문을 보내주고 돈 벌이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정말로 불쌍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설교 하나 못해가 되겠습니까? 설교가 다른 게 아니에요. 저같이 말씀 전에도 좀 어눌하게 해도 있는 그대로 살아. 할렐루야. 하나님 주신 말씀만 그대로 하면 돼. 설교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설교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속에 역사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성령의 권능이 임해야 됩니다. 그 많은 체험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그 겸손함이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설교 작성하기 싫어서 또는 귀찮아서 보내주는 설교문을 강단에서 읽어주는 가짜 목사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목사에게 양육받는 양이 건강할 수 있겠습니까? 건강할 수 있으며 아름다운 신부로 세워줄 수 있습니까? 신부 단장에서 신랑 맞을 준비를 하며 정결한 신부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목사들은 철저하게 강단을 끌어안고 말씀의 생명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역사하도록 그렇게 겸손하게 겸허하게 옷깃을 여미어야 됩니다. 그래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보이기 위한 설교, 자신을 어필하기를 원하고 자신을 어필하기를 하고 자기의 사상을 주입하는 설교는 이미 생명과는 전혀 상관없으며 혼을 자극하고 감성을 터치하여 동조와 동호를 구하지만 신앙을 변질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신앙이 잘못된 자들은 물러갈지어다. 다 물러가야 돼요. 생각이 변화되고 긍정적인 삶, 영적인 파워를 가지며 영역이 있으며 주의 성령이 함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즉 생명인 주께로 인도하지 못하고 자기 군단을 만들어서 자기를 추종하게 하며 사탄은 이 틈을 타서 다른 열심을 내게 만들고 그 결과로 당을 짓고 에세세파, 그 다음에 그 바리새파, 그 유다파, 파를 계속 나누고 단을 짓고 파를 나누고 분쟁과 분열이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1만 명 되는 교회도 몇백 명으로 줄여버리고 몇천 명 되는 교회도 줄여 분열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문제입니까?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목사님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문제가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문제예요. 목사가 바로 서면은 성도는 그대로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영의 세계는 그와 같은 것입니다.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은 믿는 자에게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부족한 건 아무 사용 없어요. 괜찮아요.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은요, 믿는 자에게는 아무 상관없어요. 괜찮아. 할렐루야. 오히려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들어 쓰는 거예요.
여러분, 부족한 사람을 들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뭐라 해서 고린도전서 1장 28절 이하에 보니까 하나님 약한 자를 택하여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멸시받는 자들 없는 자들을 택하여 천한 자들 패하게 하려 하셔 부한 자들 패하게 하려 하시는 이는 모든 육체가 하나님 앞에 자랑치 못하게 하라. 할렐루야. 고린도 10장 31절에 분명히 말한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런 중심을 가진 자를 하나님이 쓰십니다. 정광재 목사가 뭐 잘 배웠습니까? 뭐 말투도 무식하게 나가 유식한 게 별로 없어요. 그러나 그분이 자보니까 그분을 믿는 믿음은 특심으로 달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분 말씀이라고 어떻게 살렸나 그렇게 하나님 역사하는 거예요. 다른 거 별로 없어. 믿음이 뭐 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시키면 시킨 대로 한다. 주면 주는 대로 먹는다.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는다. 할렐루야. 그거 하면 돼요. 믿음은 간단해요. 단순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맙시다. 시키면 시킨 대로 한다. 주면 주는 대로 먹는다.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는다. 할렐루야. 세상적으로 부족한 것은 믿는 자에게 아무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자신이 부족한 모습 그대로 허락하신 만큼, 자신의 부족한 만큼 허락하신 만큼 겸손하게 성령을 따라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대로 나누며 나머지는 성령님이 알아서 영혼을 깨우고 치료하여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배우지 못한 것이나 소유하지 못한 것에 대한 열등감과 상처, 또 한동안 자신의 부족을 포장하기 위해서 짜증게 하면서 능력 밖의 것을 쫓아다니다 보면은 그 외식이 황당한 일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능력 밖의 것을 쫓아다니는 거야. 그 외식이 황당한 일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떠나가기를 예수는 축원합니다. 그냥 하나님이 시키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네, 그렇게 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예, 그렇게 하고 싶어요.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남들보다 부족하다 느껴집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열등의식 갖지 마세요. 그냥 그것을 포장하려고 힘쓰지 말고 부족한 그대로 사십시오. 할렐루야. 부족한 그대로 살아. 부족한데 계속 뭐 더 황당한 일 당하기 싫잖아요. 그냥 부족한 대로 살아요. 본인은 그것을 자꾸 감추지만 하나님이나 다른 사람은 놀랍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는 게 아니고 본인은 감춰도 다른 사람도 알아요. 이미 부족한 것을 알고 있으며 그것을 포장하려 외식하는 것까지 다 보고 있어요. 다 보인다. 그런데 본인만 감추려고 전전긍긍하다 보니 웃지 못할 해프닝이 생기고 그 상황까지 연출되는 겁니다. 여러분, 배우지 못함에 대한 상처는요, 자신을 자꾸 외식한 것으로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 하나를 알면 아는 척을 하고 어떤 학벌이나 스펙을 쌓아 그것을 덮으려 합니다. 계속 덮으려 합니다. 또 인정받지 못한 삶을 살았던 사람은요, 자꾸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유명해지려 합니다. 자신에 대한 부족을 명품으로 채우려 하고요, 그것으로 자신을 가시하려고도 합니다. 다만 정도와 상처받은 부분의 차이일 뿐 모두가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을 높이기 위한 교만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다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겸손하게 서로 이해하며 돕고 어우러져야 돼. 사랑으로 끼안고 껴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흐릅니다. 허락되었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부족한 모습 그대로 자신을 사람 앞이나 하나님 앞에 노출시키십시오. 그래서 노출시키는 그대로. 정광재 목사야 많이 노출시키잖아요. 때로는 정광재 목사 가함도 지르고요, 막 화딱지도 나요. 그러나 그 화딱지 내는 그 순간을 알아요. 할렐루야. 나도 부족한 모습 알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또 기도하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다듬어져 가는데 그거 하나님 다듬어 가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성도님들이 저보고 어느 날 그렇게 말씀합니다. 목사님 많이 변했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많이 변했어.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빛 가운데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빛을 졌습니다. 그것이 겸손합니다. 어둠 아래 있는 자는 자꾸 가리고 덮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자신을 노출시키지 않습니다. 이것은 묶임이고 자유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랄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말했습니다. 세상에서도요, 이 재력가는요, 의외로 평범한 모습을 보입니다. 재력가는 자신이 돈이 많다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재력가는 지식이 또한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잘난 척하지 않으며 지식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식인도 제대로 지식인 사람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거리를 합니다. 높은 명예를 가진 자도요, 그러하지 않고 겸손하고 겸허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담처럼요, 빈 깡통이 요란합니다. 빈 깡통이 요란해요. 자신이 부족하고 없음에 대한 열등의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열등감을 가진 자는요, 명품과 메이크옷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자랑하며 아는 자들입니다. 우리 가진 무엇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모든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모든 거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셨는데 자신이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빛들의 아버지께서부터 왔습니다. 우리 그저 아버지께서 주셨습니다. 그저 받았습니다. 그 영광 돌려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 1장 17절 모든 하나님의 빛들이 하나님께 다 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늘을 사는 하늘의 사람이고 존재의 목적이 다릅니다. 그들의 소유를 위해 살지만 우리는 존재의 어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든 어떤 것을 장점으로, 다른 이에게는 또 다른 무엇인가를 단점으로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하셨기에 모든 것에서 자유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이웃과 자신을 상대적인 평가로 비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각자 독특하게 빚어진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다 독특해 인정합시다. 독특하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절대적인 존재감을 인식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외적 모습은 다 다를지라도 우리의 내면은요, 모두가 다 새로워야 됩니다. 외적 모습은 다 다를지라도 다 달라요. 다 다를지라도 우리의 내면은 날로 날로 하나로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로 새로워지지 않았던 존재들입니다. 이 존재가 회복된 만큼, 이 존재가 회복된 만큼요, 정결케 된 정도만큼 하나님의 능력은요, 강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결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17절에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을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서 불의가 없느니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겨놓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청혼, 우리 함께 살자. 청혼을 받고 설레는 가슴 분주한 마음으로 신부단장 서둔다. 나 지혜 있으니, 나 지식 가졌으니, 내가 명철이고 총명이니 나의 어여쁜 자야. 빈손 빈 마음으로 내게로 오렴. 정결한 마음 하나만 준비하렴.
음탕한 고멜같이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존귀한 주 보혈로 씻었네. 오직 주님만 사랑하네. 세상 것으로 가득 담긴 손 주 이름으로 정결하게 되어 오직 주님만으로 만족하네. 처소를 예배하러 떠난 주님 곧 가마 빨리 가마 바람 곁에 기별이 오고 신부의 마음에 꽃물이 곱게 올라 신부단장 서두네.